네, 안녕하세요. 이시원입니다. 다음 주 월요일 사월 이십칠일 여덟 시 오십 분에 이시원의 방구석 토크를 시작을 합니다. 라이브로 진행을 할 거고요. 어, 정말 영어를 공부하면서 이것저것 너무 답답하고 고민이 되셨던 부분들이 있으시면 그날 라이브로 어, 제가 질문을 받을 테니까 와서 질문해 주시고요. 저랑 소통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래 링크에서 그 질문들을 미리 남겨주시면 그 질문들 최대한 제가 답변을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테니까요. 아래 링크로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 되게 많이 기대되고 어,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 주 월요일 여덟 시 오십 분에 시원스쿨 방구석 토크, 이시원의 방구석 토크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